마마! 이러시면 아니 되옵니다. 승마 선생님의 허락을 받으셔야 합니다.
휴가 가셨다면서요. 다음 주까지 어떻게 기다려요?
마마 위험하옵니다. 그러다 다치시기라도 하면.
아유, 걱정 마세요. 오늘은 이렇게 만지고 걷기만 할 거예요. 그지? 아유, 이쁘다. 내 이름은 신채경이야. 응? 안녕. 아유, 이쁘다. 가자.
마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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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시면 아니 되옵니다.
왜 서부 영화 같은 데서 보면 주인공들이 막 이렇게 하잖아요. 으랴! 으랴! 아! 아이고. 괜찮으세요? 어디 다친 데는 없으세요? 근데 언니는 어느 쪽 상궁 언니예요? 궁에서 그런 옷 입고 다녀도 돼요?
공주마마, 해명공주마마.
안녕하셨죠?